한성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여기 나 있는 곳에 함께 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참 능력을 주제로 말씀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여섯 번째 시간으로 충성, 내면의 저항을 이겨내는 능력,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하면 요즘 현대인들에게는 낯설고 또 거부감이 들기도 합니다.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중시하는 시대이잖아요. 주체성, 자율성 이런 것들이 미덕으로 여겨지는 시대잖아요. 그런데 충성, 웬 충성 이렇게 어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충성에 대한 이런 불편한 마음은 이율배반적인 측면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사실 충성의 대상만 달라졌을 뿐 우리는 여전히 무엇인가에 대해 충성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더 이상 왕에 대해서 충성하지는 않지요. 대통령이라도 대놓고 앞에서 욕을 하는 게 이 시대예요. 탈권위의 시대잖아요. 예전만큼 국가에 대한 충성심도 그 색채가 강하지 않고 많이 옅어진 것 같습니다. 애국심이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 애국심이 주로 어디에서 드러나냐면 왜 꼭 정치적 현안 앞에서만 애국심이 드러납니까? 국가대항전의 축구대회 <laughs> 같은 것에서만 애국심이 드러나는 것 아닌가 싶어요. 요즘 누가 자기 회사와 직장에 충성합니까? 자기 기업에 충성합니까? 평생 직장이라는 말 옛말이잖아요. 이제 우리 생을 살면서 젊은이들은 일생에 직업을 여러 차례 바꾸어 전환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고 다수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충성했던 대상들은 더 이상 우리가 충성하지 않는 건 분명해요. 하지만 우리가 충성하는 게 따로 있죠. 돈 버는 일, 돈 되는 일에 충실하지 않습니까? 자아실현이라는 명분으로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일에 충성하잖아요. 우리 자녀들 일류대학 보내는 일에 충성하고 있잖아요. 유행을 쫓는 일에 얼마나 충성합니까? 요즘에 하나 더 부과됐어요. 유튜브 스트리밍 서비스에 얼마나 우리가 충성합니까? 그러니 사실 충성의 대상만 달라졌을 뿐 우리는 여전히 뭔가에 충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으로 강하게 붙잡는 것이 있으면, 우리 마음 전체를 온전히 의탁하는 것이 있으면 우리는 뭔가를 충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충성은 말 그대로 마음을 쏟는 행위예요. 한자어로 쓰면 가운데 중자에 그 아래 마음심자를 넣잖아요. 마음 중심으로 쏟아붓는 게 충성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자면 신앙도 충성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앙, 하나님께 대한 충성으로 바꾸어 표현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내 마음 중심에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게 그게 신앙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때 그건 내 주인, 그리고 내 주인 되신 하나님께 나는 충성하겠습니다. 그런 의미를 다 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 신앙은 하나님께 대한 충성이라고 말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께 대한 충성과 소위 말한 이 세상에 대한 충성, 우리가 값지게 여기는 것들에 대한 충성은 그 양상과 성격과 질이 달라요. 예를 들면 돈에 대한 충성, 돈이 사물입니까? 인격입니까? 물어보나 마나죠. 돈은 사물입니다. 인격 아닙니다. 우리가 돈에 우리 마음을 다 쏟아부어도 돈은 자기 마음을 우리에게 쏟아붓지 않아요. 돈은 사물이니까요. 인격적 반응이 없는 존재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격을 초월해 계시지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기꺼이 우리 수준에 맞추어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는 분입니다. 그게 인격적이라는 말이에요. 우리도 하나님께 마음을 쏟지만 하나님도 우리에게 마음을 쏟으십니다. 아니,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쏟기 훨씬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당신의 마음을 쏟아 부으셨어요. 이게 경망스러운 표현일지 모르겠지만 우리만 하나님께 충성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충성하십니다. 우리를 위해 하시는 일이 얼마나 성실하신지 모릅니다. 밤이 와도 그 다음날 어김없이 태양은 뜹니다. 겨울이 와도 어김없이 봄은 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밥을 먹고 삽니다. 인생이 아무리 괴로워도 주변 돌아보면 나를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곁에 있어요. 하나님 얼마나 성실하신데요. 우리를 돌보고 사랑하시는 일에 충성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충성은 인격적 관계 속에서의 교류와 교감이 있기 때문에 여타의 다른 세속의 어떤 것에 대한 충성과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한다는 것, 그 구체적인 의미가 무엇이고 그 충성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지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윗, 우리가 그 이야기 계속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의 반역으로 예루살렘 성을 급히 빠져나왔어요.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기동대를 출동시켜서 급습해라. 후세는 아니다. 자칫 잘못하면 패배하면 더 큰 화가 뒤따를 수 있으니 차분히 전면전을 준비하라. 압살롬은 후새의 말을 따라 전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게 다윗에게 시간을 벌어주었죠. 다윗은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 동편을 건넜습니다. 그곳에 들어가니 암몬 족속에 속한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일행을 환대했습니다. 잠자리를 마련해주고 씻을 물을 제공하고 풍족한 음식을 제공했습니다. 가족에게나 내어줄 법한 좋은 음식들을 후히 베풀었습니다. 환대와 베품의 향연 속에서 다윗과 그의 백성들은 쉼을 얻었고 또 하나로 결속되었습니다. 다윗은 더 나아가 여유가 있고 또 쉼이 이루어지자 사무엘하 18장 1, 2절에서 이제 전열을 가다듬기 시작했어요. 백성들 중에 천부장을 세우고 백부장을 세웠습니다. 싸울 만한 사람들을 세 개의 부대로 편성했습니다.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적을 맞설 수 있도록, 위험 상황을 맞설 수 있도록 잘 정비했다는 거예요. 압살롬도 나름 준비했습니다. 이스라엘 각 지역에서 싸울 만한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이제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군대가 서로 맞부딪힐 날, 전쟁할 날이 가까워 왔습니다. 이 다윗의 부대와 압살롬의 부대는 근데 성격이 다르죠. 다윗의 신하들, 백성들은 다윗에게 충성했습니다. 그들은 다윗의 가치를 인정했어요. 다윗의 권위를 인정했습니다. 다윗의 존귀함을 알았어요. 그래서 다윗에게 마음을 쏟았습니다. 다윗을 어떻게든 지키려고 했어요. 그래서 사무엘하 18장 3절 4절 말씀 보면 백성들이 다윗에게 그래요. 왕은 전장에 나가지 마십시오. 이 성읍에 머물러 계십시오. 우리가 목숨을 잃고 어떻게 되는 건 뭐 큰 문제는 아니지만 만약에 왕이 상해를 입거나 목숨을 잃으면 그건 너무 큰 일입니다. 당신의 생명은 우리의 10,000명의 생명보다 더 낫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윗을 지키는 거예요. 얼마나 진심입니까? 반면에 압살롬의 군대는 어땠을까요? 압살롬에게로 찾아왔던 백성들은 압살롬에 대한 충성심이라기보다는 다윗에 대한 적대감이 많았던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대체로 사울 왕을 따랐던 사람들입니다. 다윗 때문에 우리 사울 왕이 죽게 됐다. 모든 원망을 다윗에게 다 쏟아붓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중요한 건 다윗을 꺾어 이기는 일이에요. 충성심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윗을 꺾어 이기는 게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이 두 부대가 서로 맞닿았습니다. 압살롬은 전장의 한 복판에 섰어요. 다윗은 백성들이 만류해서 뒤로 빠져 있습니다. 전투가 치열하게 진행됐습니까? 결과는 어떻습니까? 압살롬의 군대가 처절하게 패배했습니다. 압살롬도 그 과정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압살롬이 죽기를 바란 것은 아닙니다. 자기 아들이잖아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압살롬이 이렇게 삐뚤어진 것, 압살롬이 이렇게 반역을 일으킨 것, 압살롬이 이렇게 엉뚱한 마음을 품게 된 것, 그거 다 내 책임이다. 다윗 지금 그런 마음으로 압살롬 보고 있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법대로 백성을 돌보는 일에 제대로 힘썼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압살롬의 일이 자기 책임으로 받아들여지니까 압살롬을 죽여야 된다는 생각보다 안쓰럽고 애처로운 마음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싸워야지만. 그래서 다윗이 전쟁을 앞두고 있는 부대장들과 그의 신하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고 신신당부합니다. 압살롬 죽이지 말라는 소리예요. 전쟁이 치열해도 압살롬을 지켜줘라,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 이 다윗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한 이가 있었으니 그게 요압이에요. 이스라엘의 패배가 짙어질 때 하필 압살롬이 노새를 타고 가는데 상수리 나무에 머리가 걸렸어요. 노새가 발밑으로 쏙 지나가 버리고 상수리 나무에 압살롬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상황입니다. 이 모습을 요압 장군의 휘하의 병사가 보고 요압에게로 달려옵니다. 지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머리가 걸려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요압이 그래요. 아니 그러면 당장 땅바닥에 내리 꽂아가지고 목숨을 빼앗았어야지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병사가 다윗의 왕의 아들 아닙니까? 다윗이 너그러이 대우라고 신신당부했는데 제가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이럽니다. 근데 요압은 병사의 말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곧장 압살롬이 있는 곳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작은 창 세 개로 그의 심장을 찌릅니다. 압살롬이 나무에서 땅바닥으로 꼬꾸라지니 요압의 다른 병사들이 그를 에워싸고 그를 완전히 죽게 해버려요. 요압, 다윗의 말을 분명히 어겼어요. 요압은 다윗에게 충성된 사람인데 이 요압의 충성은 어찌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요압 다윗에게 충성한 사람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목숨 걸고 전장에 나갔지요. 그리고 압살롬을 죽인 것도 따지고 보면 충성심의 발로예요. 이 요압의 판단에는 압살롬이 살아있으면 두고두고 다윗에게 위험 요인이 될 거라고 판단했어요. 그래서 확실히 죽여야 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충성은 충성인데 모순되게 또 다윗의 말은 또 어긴단 말이에요. 이건 도대체 뭘까 싶죠. 요압에게 부족한 게 무엇이었습니까? 요압은 압살롬에 대한 분노 때문에 압살롬을 우선 죽여야 됐다는 생각만 했지 다윗의 마음과 심정 같은 건 헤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과 심정을 헤아리지 않은 채 충성이 가능한가? 충성은 마음을 쏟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담아내는 것인데 자기 마음은 쏟았을 뿐 다윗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요압을 보니까 예수님의 탕자의 비유의 첫째 아들이 생각나요. 첫째 아들 보세요. 아버지 옆에 얼마나 순종적입니까? 아버지 잘 섬기는 충성된 아들이에요. 근데 그 충성이 약간 석연치 않은 모습이 있어요. 집 나간 둘째 아들이 거지꼴로 돌아오는데 아버지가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환대하고 끌어안고 옷을 갈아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잔치를 열어주는 거예요. 그 소식을 첫째 아들이 들으니까 어떤 마음이 들었죠? 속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화가 머리끝까지 치솟는 거예요. 아니, 아버지께 충성했다면서요. 아버지께 충성하는 아들인데 그 마음은 도대체 뭐냐고요. 뭐가 없는 겁니까? 이 첫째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몰라요. 아버지의 사랑의 깊이를 아직 깨닫지를 못한 상태예요. 아버지 곁에 있긴 한데 아버지 마음을 모른 채로 그 곁에 있어요. 어느 순간 아버지의 것 자기가 다 누리고 있으면서 감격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모든 게 그냥 당연해요. 무감각하고 무덤덤하게 아버지 곁에 있을 거예요. 기계적으로 순종해요. 무감각하게 순종할 뿐이에요. 그런데 우리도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딱 돌아온 탕자 비유의 첫째 아들 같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 신앙한다 하긴 하는데 하나님 마음을 담아내질 않아요. 내 안에 하나님 마음을 담아내는 일에 소홀할 때가 많다고요. 그죠? 믿기는 하는데 여전히 내 손에 쥐고 싶은 것, 아직 들어오지 못한 그것, 아직 해결되지 못한 문제, 그것만 생각하느라고 하나님이 이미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당연한 것처럼 여기고 감사가 사라져버린 그런 경우가 우리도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 그리고 이런저런 신앙의 의무들은 잘 지켜요. 예배의 자리 늘 지키고 또 봉사도 하고, 그런데 이상하게 기쁨도 감격도 감사도 없어요.
우리에게 그 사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대하시는지에 대한 아버지 마음을 담아내는 일이 없을 때가 우리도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 마음을 담아내는 일이 어떤 일이냐? 사실 우리 내면에 이런저런 저항, 이런저런 불편한 마음, 이것들을 잘 다루는 일과 밀접하게 연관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첫째 아들이 둘째 아들 돌아와서 아버지가 잔치를 열어줬을 때 막 화가 머리끝까지 났을 때 성숙한 아들이었다면, 아, 도대체 이 마음 뭔가, 아버지는 무슨 마음으로 저 아들을 저렇게 환대하실까? 그 마음이, 그 아버지의 마음이 내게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나? 이걸 성찰하고 돌아보았으면 얼마나 좋냐고요. 아버지 마음을 담으려고 해도 내 속에 저항하는 이런저런 미숙한 감정과 생각들이 있죠. 그것 믿음으로 잘 이겨내고 잘 다루어가는 과정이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내는 과정이거든요. 우리 그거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첫째 아들에게 아버지가 뭐라고 하냐면 누가복음 15장 31절 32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지 않느냐. 내 것이 다 네 것 아니냐. 이런 말을 해요. 저 얘기를 들어보니까 큰아들이 지금 아버지 곁에 있긴 한데 멀리 떨어져 사는 아들하고 똑같아요. 곁에만 있지 실제로는 아버지와 떨어져 있어요. 왜? 아버지의 마음을 담아본 적이 없어서 그래요. 아버지의 마음을 담아본, 심정을 담고 사는 게 아니에요. 담아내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식대로 사는 거예요. 순종도 기계적입니다. 우리가 충성하면 무조건적인 순종을 생각하기 쉬운데 충성은 무조건적인 순종이 아닙니다. 기계적이고 무감각한 순종이 아니에요. 모세의 이야기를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32장에 보면요, 모세가 시내산 정상에 올라서 하나님 말씀 받는 동안에 밑에 백성들이 모세가 안 내려오니까 난리가 났어요. 어디 갔냐고, 왜 안 오냐고, 왜 함흥차 사냐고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아론에게 막 달려듭니다. 우리를 위해서 신을 만들어내라. 그러니까 아론이 황당한 요구이지만 백성들에게 금붙이 걷어다가 금송아지 만들어서 그들에게 돌려주잖아요. 그러니까 금송아지 앞에다가 번제와 제단을 쌓고 춤을 추고 난리 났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하셨냐? 내가 이 백성을 진멸하겠다고 해요. 근데 모세가 어떻게 반응했냐면, 모세가 네, 어쩔 수 없지요. 하나님이 하시면 누가 막을 수 있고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말한 것 같죠? 아니에요. 32장 11절에서 13절 내용이 이래요. 하나님, 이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사람이 누구인데요? 하나님 아니십니까? 크고 능하신 팔로 이곳으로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 아니시냐고요. 그런데 이들을 지금 이제 와서 진멸하시겠다고요? 그 정말 정말 그렇게 하실 겁니까? 만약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 저 애굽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야, 여호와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데려다가 저 광야에서 다 죽여버렸대. 세상에 저런 신도 있어? 조롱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 정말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삭에게 하신 약속 생각해 보세요. 야곱과 이스라엘, 야곱 이스라엘에게 하신 약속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그 약속 다 잊어버리셨습니까? 이 백성들 진짜 진멸하시겠습니까? 그 뜻을 돌이키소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모세가 건방진 겁니까? 모세가 교만한 겁니까? 아니요. 제가 볼 때 모세는 하나님의 본심이 뭔지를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백성을 진멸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 속에 하나님의 본심이 따로 있다라고 모세는 확신하고 있어요. 왜요? 모세는 하나님의 마음을 자기 가슴에 담고 사는데 충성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자신 있게 따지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그러실 거예요? 당신이 구원하시고 당신이 자녀 삼으셨는데, 당신이 약속하셨는데, 당신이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러실 거예요? 에이, 그럴 리가요. 저는 믿지 않습니다. 그 말씀도 거둬주세요. 모세의 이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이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내심 기쁘셨을 겁니다. 자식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주고 자식이 어머니의 본심을 알아주면 얼마나 기뻐요. 내 자식이 내 마음의 본심을 알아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기쁘냐고요. 하나님 내심 기뻐하셨습니다. 백성들은 아직 회개하기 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알았다, 내 뜻을 거두마, 이렇게 말씀하세요. 애초에 진멸할 생각도 없으셨지만. 그러니까 모세가 보여준 게 진짜 충성이에요. 그냥 무감각한 순종이 아닙니다. 무감각한 순종이었다면 팔짱 딱 끼고 어쩔 수 없죠 했겠죠. 그러나 진정한 충성심 때문에 아버지 앞에 그렇게 간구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마음을 자기 마음에 담아내는 일로 충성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압살롬의 죽음이 안쓰럽고 애처로워요. 웁니다. 요압은 압니까? 그의 다른 백성들은 압니까? 몰라요. 그래서 요압이 울고만 있으니까 와서 다윗에게 막 항의해요. 아니, 당신을 위해서 목숨 바쳐 일한 싸운 저 백성들 부끄럽게 왜 압살롬 죽었다고 이렇게 슬퍼하십니까? 아니, 미워할 사람은 사랑하시고 사랑할 사람은 왜 미워하십니까? 차라리 우리가 죽은 게 낫습니까? 압살롬 살고 우리가 죽은 게 낫습니까? 막 요압이 대드는 거예요.
다윗이 그 말을 듣고 자기 심정을 알지 못하는 그들이 안타까워서 다시 백성 앞에 나아가서 그들을 달래주고 다시 그들을 영접합니다. 하지만 성으로 곧장 들어가진 않아요. 이유는 전쟁은 끝나고 이겼지만 성으로 곧장 들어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윗은 백성들의 마음이 다시 자기를 향하기를 기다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권력으로 군림하는 왕이 아니에요. 백성들의 마음을 사서 백성들의 마음이 통하여 그들을 섬기는 게 하나님의 진짜 대리 통치자니까요. 그래서 오늘 다윗이 기다렸다가 이스라엘 백성과 온 유다 백성들이 다윗에게로 마음이 기울자 그제서야 왕궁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신앙은 하나님께 마음 쏟는 일이에요. 하나님께 마음 안 쏟으면 다른 엉뚱한 것들이 우리 마음을 채갑니다. 반드시 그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 마음 쏟아야 돼요. 그런데 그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낼 수 있어야 돼요. 우리 마음을 쏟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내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저항도 있겠죠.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충성하기로, 그 마음과 맞닿아 살기로, 하나님과 삶을 공유하기로, 하나님과 삶을 같이 하기로 작정하면 하나님 도우십니다. 뿐만 아니라 놀라운 은혜를 부으십니다. 아버지가 첫째 아들에게 말한 것처럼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지 않느냐, 내 것이 다 네 것 아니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에 깃듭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삶을 견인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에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우리 인생을 붙듭니다. 충성된 종에게, 하나님과 마음과 마음이 맞닿아 진정한 충성을 보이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것이 우리 것이에요. 이 믿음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참 능력다운 충성심을 늘 견지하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그리스도인의 참 능력다운 진정한 충성으로 주의 마음에 더 가까이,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찬.